안녕하십니까. YBC 뉴스 김주희입니다. 지난 사 일 평택시의회에서 장애인 복지조례에 대한 간담회가 사회복지정책연구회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아동 청소년 복지조례에 대한 연구 결과 보고와 장애인 복지조례에 대한 개정 및 제정 필요성에 대해 집중적으로 논의됐는데요. 평택시 장애인 복지조례안이 부실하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최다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일 오후 평택시의회 간담회장. 지난 유월 중 열린 아동 청소년 복지에 대한 토론회가 열린 이후 장애인 복지 조례에 대한 전반적인 논의를 위해 장애인 복지 관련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평택사회복지정책연구회 대표 의원을 맡고 있는 김기성 의원을 비롯해 권영화, 김수우, 유영삼, 이병배 의원과 장애인 복지기관 센터장 및 관계 운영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평택복지재단에 따르면 현재 평택시 관내에 등록돼 있는 장애인 인구는 총 이만 이천칠백여 명. 이는 약 사십팔만 명에 이르는 평택시 인구 대비 사 점 팔칠 퍼센트로 경기도 내 지자체 평균 비율인 사 점 칠 퍼센트보다 높으며 서른한 개 시군 중 여덟 번째. 이날 참석자들은 상대적으로 높은 장애인 거주 비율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미비한 장애인 복지 정책과 시설 관련 급성장하는 평택시 위상에 맞게 사회 복지 환경을 더욱 개선시켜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평택복지재단 김은숙 기획연구실장은 평택시의 현행 장애인 복지 관련 조례를 경기도 내 우수한 타 지자체와 비교 분석하며 평택시의 부실한 조례 현황을 지적했습니다.
비교지역 조례 중 평택시에 없는 조례는 장애인 체육진흥 조례입니다. 장애인의 여가 선용과 건강 증진.
김 실장에 의하면 평택시의 장애인 복지 관련 조례는 총 열한 개로 대부분 장애인 차별 금지 및 인권 보장, 장애인 편의시설 설치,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설치 운영 등이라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이는 장애인의 사회 적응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제정된 조례들이지만 실제로 장애인의 외부 활동을 지원하는 조례 등은 누락되는 등 미흡한 부분이 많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니라 램프 시설이 좀 돼 있는 식당만 갈 수 있는데 사실 장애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램프 시설이 전혀 안 돼 있거든요. 그 지역사회 내에서 이제 식당이나 어떤 그런 곳에서 장애인들의 어떤 편의를 위해서 램프 시설을 설치할 경우 우리 시에서 그 램프 시설 설치비를 지원해주는 어떤 그 조례를 만든 그런 것들을 이제 본 적이 있었습니다.
이어 평택사회복지정책연구회의 정영호 부관장도 지역사회 내 장애인들을 위한 시설이 부족해 이용이 제한돼 있다며 편의시설 증설을 위한 조례 개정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타 지자체의 경우 장애인 여가 선용과 건강 증진을 위한 장애인 체육 진흥 관련 조례, 장애인 가족 구성원들을 위한 장애가정 출산 지원금 및 가족 지원 조례, 장애인 복지센터 지원금 등의 조례를 제정해 장애인 복지를 지원하고 있다며 관련 조례 제정의 필요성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김기성 부의장은 참석자들의 요구사항을 경청한 후 시의회가 적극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장에서의 요구를 좀 담아낼 수 있도록 하고 이것을 바로 이제 연결시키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하다. 이 논의만 하고 그냥 끝나면 안 되니까.
YBC 뉴스 최다희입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평택시 장애인 복지의 민낯이 그대로 드러났는데요. 외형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평택시와는 달리 사회적으로 소외되어지는 장애인들에 대한 배려는 터무니없이 열악한 현실이라고 참석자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장애인 복지 지원을 위한 평택사회복지연구회의 적극적인 관심과 노력을 통해 평택 시민이자 사회적 약자인 장애인들도 행복한 평택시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YBC 뉴스 김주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보이십니까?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